자, 오전부터 와인병 산양삼 담금주를 만들어 봤는데요. 오래 걸렸네요. 60병 만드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정성도 많이 들어가야 되고 또 세척하고 삼 씻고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자, 원래는 담금주는 판매할 수가 없습니다. 저 60병은 제 지인께서 자기가 직접 만들 시간이 없어서 저한테 부탁을 의뢰를 해서 수고비 조금 더 받고 만들어 드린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11년근 20뿌리 11만원에 판매하고요. 병당 저 와인병에 두 뿌리씩 넣으면 10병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두 뿌리씩, 한 뿌리씩 넣으면은 20병 만들겠죠? 근데 한 뿌리는 저는 잘 추천드리지 않아요. 자, 그래서 제가 판매를 하고 있고요. 자, 산양삼밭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월요일날 또 산양삼을 캐러 갑니다. 요거는 이제 하나짜리 케이스고, 자, 지금 보이시는 거는 두 개짜리 케이스예요. 그러니까 두 개짜리 케이스는 개당 5,500원, 그리고 하나짜리 케이스는 개당 1,100원, 택배비 별도 있고요. 자, 거의 원가에 판매하는 거라, 자, 저는 저렴하게, 왜냐면 저는 이 삼을 팔기 위해서 이 부재료를 하는 거지 여기에서는 마진을 많이 남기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진짜 선물용으로 케이스나 좋겠죠. 구정, 추석 아니면 지인분들하고 고급진 장소에서 술 한잔 하실 때 야외에서 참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해요. 한번 이거를 넣어서 한번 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누가 찍어주는 사람이 있으면 참 영상이 멋지게 나올 텐데 이게 혼자 하려다 보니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렇게 이렇게 해서, 자, 화면을 다시 돌릴게요. 이렇게 해서 뚜껑을 닫으면, 자, 요렇게 나옵니다. 고급진 박스. 자, 제가 이 박스를 쓰기 위해서 자, 500ml 아이스 와인병 20개에 택배비 포함 55,000원이에요. 근데 뭐 시중에서 와인병, 아이스 와인병 치면 375ml는 이거 제가 인터넷에는 싸게 나오는데 이 500ml짜리 아이스 와인병은 아마 인터넷에서 찾아보실 수가 거의 없을 거예요. 저는 못 찾았어요. 그래서 제가 20개에 5만원, 택배비 포함 5,000원 하면 55,000원인데 아마 제가 가장 저렴하게 팔 겁니다. 케이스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5,500원 그리고 1,100원인데 아마 여러분들은 구하질 못할 거고 제가 갖고 있습니다. 저한테 주문을 주시면 제가 이렇게 산양삼부터 케이스부터 산양삼, 케이스, 와인병까지 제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판매를 다 합니다. 그래서 다 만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전화 주시면 담으시는 방법도 다 알려드려요. 산에만 다녀서는 먹고 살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저는 산 다닌 지 한 좀 오래됐어요. 근데 이런 거라도 안 하면 먹고 살 수가 없습니다. 산에서 뭐 돈을 얼마나 벌겠어요. 그래서 이런 걸 하지 않으면 생활이 안 됩니다. 그 점 이해해 주시고요. 좋은 아이템, 저를 아시면 간혹 이렇게 좋은 아이템들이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지켜봐 주세요. 예. 자, 정말 요렇게 해서 요런 식으로 세팅을 해서 선물을 준다면 좋지 않을까요? 고급지고. 예. 자, 비 오는 날, 자, 자연지기 10만이의 하루 일상이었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다음, 산양산밭을 갈 거예요. 월요일 날. 내일은 산행 일정이 잡혀 있는데 내일 좋은 걸 보게 되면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시고요. 예, 요거는 하나짜리는 한 병이 들어가서 케이스가 이렇게, 자, 이렇게 손잡이가 있습니다. 들고 다니기에도 좋고. 자, 지금부터 아마 인터넷에 한번 찾아보세요. 이런 게 떠 있는지. 없습니다. 왜냐면 이 박스도 주문 제작을 해서 개인이 만든 거기 때문에 쉽게 구하질 못해요. 예, 이거 판매하시는 분들 다른 있긴 있어요. 있는데 아마 여러분들은 못 찾으실 겁니다. 저한테 구매하시면 돼요. 자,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이런 담금주는 자, 판매할 수가 없게 돼 있어요. 법적으로. 예, 그래서 담금주는 판매하지 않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